왜? 찾아 발로 탔어요?
응?
왜 찾아 발로 탔어요? 큰 거가?
와, 진짜 귀엽다, 상윤아.
왜 찾아가 애기, 왜 발로 탔어요?
발을 찼어?
네, 발로 탔어요.
아, 이모 못 봤는데.
나 봤는데.
옆으로 더 와봐, 상윤아. 응. 응.
이거 봐봐, 일어났어요, 이거.
응, 그건 스탬프래.
좀 있으면 일어날 거예요?
글쎄, 일어나 해봐.
일어나. 그래도 코 자는데요?
응.
일어나! 여기 쭉 들어가는, 일어나면 일어나는데?
일어날 것 같아. 이쪽으로 더 와봐, 상윤아.
움직였어. 다리 움직였어요. 꼬이다, 꼬이. 이모 꼬이 있어요, 꼬이.
꼬리?
이모 저거 다, 인형이에요?
응. 다 인형이야.
이모 저것도 움직여요?
안 움직일 것 같아.